안녕하세요, 호빵입니다. 예, 뒤에는 제 멤버, 멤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삼 일차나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삼 일차가 돼서 딱 좋은 생각을 해놓은 게 있죠. 뭐냐면 마이크가 무한알이 떴잖아요, 인챈트에서.
네.
그러니까 무한알로 화살을 막 뽑아서 먹는 거죠.
님 해봐요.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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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봐요. 먹어봐요. 나봐, 나봐요. 자, 먹어요.
먹어지네.
예, 와우, 와우, 개소리인
아이고. 맛있다.
자.
걸로.
녹화하기 전부터 역시 철록금 진주.
아, 개소리인 걸로.
아, 맛있다.
개소리인 걸로. 아, 개소리인 걸로. 아, 차차가 광물을 엄청 캔다 했는데,
<laughs>
음, 음, 차차가 광물을 엄청 캔다고 합니다.
먹어야지.
삼 일차에. 그러면 차차 들어가고 시작. <laughs> 아싸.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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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지.
삼 일차에 저기요, 아저씨.
맛있다, 맛있다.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아!
와, 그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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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식.
네저, 네저 석영 있는 사람 주셈.
이거 시작해요?
어어, 아저씨 바로 시작.
어디요? 난 착하니까.
저 아무것도 없어요.
자, 니코야, 나 니템 먹었어. 어떡해?
네?
나 니템 먹었어.
알고 있었어요. 형이, 형, 형이, 형이 바지 바꿨잖아요.
알고 있었다고? 아하하, 아하하하.
네저 석영 있어?
없어요.
니코야, 아, 뭐냐, 뭐냐, 뭐냐.
다 내가 먹었나? 어?
에, 니거, 니거 칼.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요.
칼.
내가 집 좀, 집 좀 꾸며야겠어.
네, 철곡,
오케이.
철곡을 만들었으니까.
진짜 철곡 맞지?
네, 진짜 철곡.
진짜 철곡 맞지?
리얼하게.
차차가 전에 막 다이아곡을 만, 인챈트 했다는 소문이.
응, 기분 탓, 기분 탓.
오케이.
이제,
나 다이아가 탐난다.
오늘은
음, 어, 리얼.
차차가 곡괭이 다 부서질 때까지 캔다 했어요, 여러분.
야, 광질하는데 갑바는 필요하지 않지 않게.
필요해. 필요해.
필요 안 해.
몬스터가 나오니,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어, 나 몬스터 잡을 건데.
아, 기분 탓.
어...
어,
철곡갱이, 철곡갱이.
예, 예.
체력, 체력.
야, 우리 횃불 어딨냐, 횃불?
횃불 다 많아.
우리 횃불 없어?
횃불 다 많아.
기타에도 없는데?
자, 먹어.
어, thank you. 아, 필요 없는 거는 일단 넣어놓고. 나무. 야, 나무에 막 고기랑 종이랑 가죽이랑 다 있어. 나, 나무 상,
야, 어, 야, 니코야, 장난 아니야?
아니, 뭐, 뭐가.
아, 니코도 곡괭이에 인챈트한 것 같은데, 기분 탓?
아. 뭐라고?
아,
어?
아, 설마, 진짜 나 그러면 진짜 때릴 거야.
기분 탓?
아, 진짜 형, 무슨 소리예요? 이거 마이크 형 거예요.
뭐?
음.
이거 마이크 형 거예요.
마이크가 곡괭이에 인챈트 했어?
이거 내구성 일. 아까 마이크 형 줬을 때, 죽었을 때 갑옷 주고 제가
아, 이거 그거네. 일 레, 일 레벨.
아,
아, 니꺼야, 그거 효- 뭐 붙어있어?
내구성 일.
아,
저, 저, 저 차차와 같은 사람으로 만지지 말아주세요.
아.
그래.
<laughs> 알았어, 그것까지 인정.
저 되게 착하게는 할 거거든요.
내가 님들 모르게 다이아를 엄청 많이 캐가지고 내가 어?
오야!
어, 내가 뺏을 거야.
여기 완전히 <laughs> 오이씨.
와.
드래곤과 내가 있으면은 용동이리.
어, 여기서 탄 냄새 난다. 우와.
어, 여기 왜 까맣지? 여기 아무도 안 갔나?
아따!
어? 오케이.
아.
혹시 여기서 나무 캐올 사람?
형, 형, 잠, 저 잠시 하늘나라 갔다 올게요.
왜?
어, 아니네요.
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어요.
어우씨. 나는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하겠어. 어? 여기 뭐지?
음.
아, 철곡갱이 느리다.
존나 빠른데?
내 다이아 곡괭이 갖고 싶다.
어, 뭔 소리지?
대박, 대박, 대박.
어?
뭔 소리지?
방금 갑자기 배고플 것 같은데.
대박인데. 기계가 배고파하는 것 같은데.
어? 정신 돌아왔다.
마이크야, 뭐 했어? 여러분들, 아, 예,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혹시 안 들렸어요?
예.
어, 계속 드립치고 있었는데 안 들렸었어요? <laughs> 아, 진짜.
예. 있잖아요. 마이크님 드래기는, 아, 드래기래. <laughs> 야, 나 드립은 쓰레기라 할라 했는데 드래기래. 아무도 안 웃어줌.
아하!
아하하하.
아,
예.
으이, 오.
<laughs>
에헤헤.
아우, 아, 아, 진짜.
으흐, 으흐.
우하하하.
으, 마하하. 액션 가면.
재밌다.
어. 아, 재밌다.
아, 어, 내 배꼽 어디 갔지?
와, 쩐다.
쩐다.
아, 너 어디 갔, 아, 그래.
비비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형, 형, 이따 내가 거기 갈 테니까 다시 줘.
여기 배 안에 넣어놨어. 배꼽.
아, 아, 배 안에 넣어놨대.
아, 내, 내, 내 배꼽, 내 배꼽.
쩐다.
크리퍼다. 크리펑. 안녕, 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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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펑. 크리퍼예요, 펑.
<laughs>
오늘 백이에요, 펑.
반가워요, 펑.
펑. 펑펑 잘 들어.
크리퍼 그 말이네요, 펑.
나 키퍼다, 펑.
크리퍼다.
아,
펑.
안녕, 펑.
반가워요, 펑.
재밌다, 펑.
아, 아, 하지 말라고. 어, 개웃기네.
오 my god.
아,
어, 또 펑펑 터졌다, 크리퍼가 펑.
아, 어, 어, 개웃기네. 아, 어, 웃겨 죽겠네, 진짜.
아우. 모래 좀 만들어야겠어. 아니, 유리, 유리.
빵, 빵.
아, 개웃기네. 야, 나도 감기 걸렸어.
아, 나 못 가, 코감기랑 했는데.
나 계속 콧물 흘려. 아, 진짜 개싫음. 야, 우리 다이아 한 두 세트 정도 구하자.
<laughs>
어, 왜? 진, 진심으로 한 말인데?
진짜?
전 캐고 있어요.
너, 너, 너 죽는다.
뭐지, 뭐지?
어, 어.
삼, 이,
하트야, 내가 그동안 농사하고 있을게.
네.
니코가 죽었습니다.
어, 홈, 홈 쳐봐, 홈.
아, 안, 아직, 안 죽었어.
내가 티피, 티피하고 네가 그 다음에 백 쳐.
네.
오케이.
음, 내 닭들 잘
피.
어, 여기에 마그마 큐브가 왜 이렇게 많지?
있었구나.
됐어, 됐어. 내가 교배할, 교배랑 농장이랑 할게.
여기, 여기, 이거 쓰셈.
어, 왜 이렇게 마그마 큐브가 많지?
웃겨 뒤지는 줄 알았네.
패션님.
농장을 개발시켜야겠어.
제 닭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캐기만 할게. 그냥 캐기만.
시원의 완성.
제 농장이에요, 펑.
아, 알았어, 알았어. 캐기만 할게. 캐기만, 캐기만.
농장이에요, 표.
캐기만 할게, 캐기만.
야, 야, 왜, 왜, 왜? 이거 내가 꽁쳐놓은 건데.
해차 이거 있잖아.
네.
야,
달 깔때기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 어,
야, 야.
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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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써. 이거 내가 꽁쳐놓은 건데. 뒤, 뒤에, 뒤에.
뒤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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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왜.
써, 써, 써.
써.
안녕하세요.
써, 써.
써, 써, 써. 패션.
오케이, 오케이. 호박머리.
이거 있잖아, 이거.
어,
이거.
어. 죄송.
<clears throat>
와, 렙 삼십이다.
어떻게 내가 농장을 개발시켜 주지 않고 가겠어.
음, 음, 내 농장인데, 음.
오, 철삽까지 만들어놨어. 와.
우리 농장이지, 세차에 우리 농장.
내 동장.
음, 그럼.
뭐라고?
동물농장.
<laughs>
노잼.
어, 쩌, 쩐다.
오.
개, 개,
아, 어, 레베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거 여기? 이 펑, 아, 아닌데, 여기 펑펑 터졌어.
아, 진짜, 아, 진짜 너네, 씨.
아니, 근데 그 펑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laughs>
크리펑.
크리퍼예요, 펑.
안녕하세요, 펑.
크리퍼예요, 펑.
안녕하세요, 팡.
구십구 마리가 있어요, 펑. <laughs>
구십구 마리가 있어요. 내 농장을 발전시켜주겠어. 어, 뭐야, 나 스티브 됐어.
축하.
아, 아, 개실.
안 돼.
또 스킨 노류남. 너네들도 스티브로 보일 거야.
안 돼.
스티브 자식들, 나랑 닮았어.
어, 나, 나는 그대로 내 스킨 보이는데?
아, 그니까 나한테, 나한테.
아.
저 방금 용암에 죽을 뻔했어요.
아, 죽일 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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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일 뻔.
아, 근데 빠르게 백 쳐가지고 스폰 왔어요.
오케이. 죽일 뻔.
어? 왜 말 어디 갔어요?
하나, 둘, 셋.
말 어디 갔어요?
말이 없어졌어?
말 없는데.
안 골, 마이크 안 골라서 없어졌다는데?
어.
집에 없던데?
응? 뭐라고, 뭐라고?
아, 안 골라서 집에 없대.
안 골랐으니까 집 없다고?
어.
니코야, 그 우리 창고방 올라가는 길, 올라가는 계단 있잖아.
네? 네.
거기 그, 그 올라갈 때 표지판 하나 보일게. 표지, 표지판이.
네.
그거 한번 읽어봐, 읽어봐, 크게.
<laughs> 세계를 대해적 시대로 만들고 오겠다. 기다려.
무슨 병막 같은 중이중이한 얘기죠?
골드디 마이크?
내가 안 골랐어. 같이 이 세계를 대적 시대로 만들겠어. 좀만 기다려.
아, 진짜.
좀만 기다려. 이 세, 이 시계를, 야, 이 시계래.
왜 이렇게 깊, 깊게 파나?
시계를 해적 시계로 만들겠어.
이 세, 시대를, 세대를, 아, 뭐 개소리야, 개소리야 없어.
시계. 손목시계.
아,
<laughs> 왜?
어쨌든 뭘, 뭘 만들고 오겠다. 기다려.
야, 이거 차차야. 아, 시간 여기 있네. 미안.
나 니코가 죽었다.
아, 갈 수 있어요. 아, 일부러 죽었어, 일부러.
어, 일부러. 오케이.
배고파서, 배고파서.
이 시대를
배고파서.
템 찾았어요.
대해적 시대로 만들고 오겠다.
다이아다.
짜잔.
아무도 관심이 없.
오, 다이아.
짜잔. 우리는 드래곤 잡기에만 관심이 있다.
아니야. 이 시대를 대적 시대로.
드래곤 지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런 역적 같은 놈. 저 새끼는 우리를 배신한 새끼야. 믿으면 안 돼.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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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나쁜 말 하시네.
<laughs> 아, 아이, 아이.
응.
나중에 바다로 가서 해적길로, 어? 악의 머리로 들어갈 수가 있어. 위험한 놈이야.
<laughs> 악마 열매, 아니 뭐 개소리야.
뭐야? 닭이 막 튀어나오는데?
갑자기 다 중이병 걸려.
아, 사람, 마이크가 다음 컨텐츠 할 거 스포해요.
소리, 아니, 아무도 안 했거든요?
아, 아, 스포해요.
아,
아니에요. 그리고 머니는 말이 없네요.
머니는 일꾼이에요. <laughs> 일꾼이에요.
머니는 말이 없네요.
어, 철이다.
머니가 말이 없네요.
일 일차부터 일꾼이었어요.
어,
와,
<laughs>
그 누구지?
이 시대를 대적 시대로 만들고 오겠어.
어, 야, 야, 내 칼! 어.
I can do it.
아, 애들이 배가 부른가 보네. 괜찮아, 괜찮아, 이따 올게. 내 칼 좀 찾고.
탔다?
자, 이거 있잖아.
<laughs> 진짜 죽어요?
어?
<laughs>
음흠, 차차 얘기 꺼냈는데 차차가 죽었네?
아, 배고파서.
음흠, 배고파서.
응, 배고파서.
내가 음식 가지고 갈게.
아, 진짜.
다 나눠 먹어야 돼. 이제 죽을 일 없지?
그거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죽을 일 없지.
아!
음, 배고파서, 배고파서.
음, 배고파서, 음, 음,
음, 배가 다 많이 고프네.
오케이, 대적 시대는 여기까지.
음흠,
음,
내 몸 챙기기도 아프다.
음흠, 음흠.
아, 참, 호빵아.
많이 배고,
아, 예, 예.
내가, 내가, 제가요, 고백할 게 있어요.
예. 예, 니가요. 뭐요?
사실, 그, 이 일차 때요. 끝나기 직전, 제가 끝나기 전전쯤에요.
아, 예.
그 광물 들어가, 광물 잠깐 들어가서 다이아 다섯 개 캐고 왔거든요.
썼어요, 설마?
네, 그걸 칼에 만, 칼을 만들어, 아, 칼을 만들었어요.
잠깐만요.
아, 끝까지 들어봐요. 칼을 만들었어요.
어, 예.
아, 끝까지 들어봐요. 칼을 만들었는데 제가 어제 아까 제가 레벨 삼십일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예.
그래가지고 랩 여기다 실었단 말이에요.
네.
살충뽀랑 화염 투 떴어요.
누가 노트블럭 만들었는데, 잠깐만요, 뭐 떴다고?
살충뽀랑 화염 투요, 이거요. 전설의 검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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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이건 니 거예요.
가까워 죽여버릴 거야, 우리 집. 가까워 죽여버릴.
<laughs>
<laughs> 어, 제가
야, 이거 뭐, 야, 이거 뭘로 만든 거야? 노트블럭 재료가 뭐지?
요, 어허, 어허,
야, 노트블럭 재료가 뭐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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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요, 디제이 마이크, 요, 공연에 오신 걸 여러분들
요,
와, 다이아, 다이아.
환영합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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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요. 어, 야, 노트블럭 쉽게 만들 수 있네.
요, 요, 호빵, 요, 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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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다이아나 구해와, 요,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나 구해와요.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 아, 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
다이아나 구해오라고.
다이아 찾았어.
오, 니코짱.
어, 집
다이아나 구해오라고, 니의 다이아나.
아,
다이아나 구해오세요, 마이크님.
아니, 저 디제이 마이크 쇼 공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야, 이거 살충 뜬 거 마이크 거다. 최종템에 넣는다.
아, 저 어차피 칼 안 씁니다. 저는 활 마스터이기 때문에.
이거 내구성 쓰리하고 밀어내기 투 누구 거지?
둘,
그거요, 제가 그 전에 레벨
아, 너는 활 인챈트 두 개나 했어요? 두 개, 두 개나 했구나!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laughs>
아, 두 칸 만난다. 아, 잠시만요. 오, 레벨 다섯 칸 남았.
아, 그렇구나.
음, 다이아 네 개.
I love you.
아, 그럼 나 인챈트 해볼까, 얘들아?
아니,
이십육인데, 레벨. 사.
삼십만 보여라.
아, 오케이, 삼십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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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나 아예 한 번도 안 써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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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어,
그, 그 사람한테 직접 불 붙일 수 있어.
올,
어, 그것 때문에 내가
그것 때문에 <laughs> 내가 죽였지, 니코를.
그렇구만.
그렇구만.
첫 실험 대상이었지.
실험 대상이었지.
실험지였지, 난.
아, 근데 걔 죽, 니코 죽는 거 엄청 웃겼어. 저 죽어요! 하면서 죽었어.
<laughs> 야, 야, 아까 니코가 나 죽여가지고, 아니, 뭔 누가 나 킬 쳐가지고 아까 시작할 때
저 죽어요.
안 했는데?
쳐가지고 나 지금 횃불이 없는데 누가 내 횃불 가져갔어. 횃불 내놔!
어, 누가 가져갔지?
저는 마이크 형의 그거밖에 안 가져갔어요.
뭘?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가져왔어.
내구성 일.
어, 곡괭이 가져왔어.
그거, 그걸로, 그거 기운 때문에요. 다이아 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차차 농장 상자에 엄청 도구들이랑 엄청 많거든?
<laughs>
차차 혼자서 다 만들고 한 거 같은데. 왜 때려?
미수빔.
꽁, 꽁 쳐놓은 건가?
왼쪽.
너 스티브로 보여서 멋, 멋없어요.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된다고! 안 돼! 난 니 다 보이는데. 미수빔.
이거는
보멘저스.
어, 잡았다.
나 저기요, 이거 저기요, 이거 누가 여기 정신분열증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한 거야?
그니까
뭐, 뭐, 뭐야?
광물 들어가셈. 특히 바이크 너.
아.
어, 이거 긴도끼였네.
보멘저스.
우리 나무, 나무가 몇 개 있지? 야, 잠깐만, 철할새 없어짐.
미수?
아, 여기구나.
바보 아니야. 야, 우리 왜 나무 없냐, 근데?
그니까 우리 나무 캐야 돼.
나무, <laughs> 나무.
나무 누가 낭비하고 있어.
지금 도끼 있는 사람, 오케이, 호빵이가 캐는 걸로, 오케이, 삐삐.
저 도끼 없어요.
아까 봤어요. 도끼 저 때린 거 봤어요.
음, 죽고 싶구나.
님 캐리?
인챈트도 망해놓고, 인챈트다 망해놓고, 어?
어! 어! 이거! 아!
<laughs>
인챈트도 망해놓고, 인챈트도 망해놓고. 템 줄까요?
네.
여기요. 자, 여기.
냄주.
또 뭐 필요한 거 있어요?
활이랑요, 다 주세요.
활이랑요, 활이랑요. 어, 다 줬는데요?
네, 그, 고기요.
호빵형, 호빵형.
뭐요, 뭐요? 고기요?
고기는, 고기, 돼지고기 사십여 개.
고기 여기요.
그거, 네. 그리고 더 있잖아요. 횃불이랑요. 네. 아니, 다 줘. 횃불! 횃불 다 달라고요.
다 줬는데.
왜요?
호빵형, 저 그거 만들어도 되죠?
아, 저, 그리고 주세요.
화살, 화살.
그 철,
아, 아, 뭐라고?
화살 만들어도 되죠?
철,
어, 어, 화살 엄청 많이 만들어야 돼, 우리.
철, 곡괭이 주세요.
철 곡괭이요?
네.
어, 여기요.
네.
<laughs> 아, 안 바뀌었어요.
낀 것 같은데?
아, 안 바뀌었다고요.
먹고 싶다고요?
아, 아.
미안해요, 안 미안해요?
미안, 뭐가 미안한데요?
빨리 내놔요. 죽이기 전에.
어, 어!
사십이 개 만들었.
저기요!
네.
저기요, 저 템 좀 주세요.
럴러러 숙여요. 숙이라고
아, 저 템 좀 주세요.
요.
네, 저, 네, 저 엄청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네. 할게요. 걱정하지 마요.
저 바지가 뭔가 바뀐 것 같은데.
뭘, 뭔 바지요? 바지 그,
아, 아니, 아, 아니.
호빵형, 호빵형, 저 철곡갱이에 인챈트 해도 돼요?
안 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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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짜리.
죽고 싶, 안
아,
저 그거
돼.
아, 다 가져가요.
터져가지고 내구성 일.
안 돼.
아이, 막대기네.
아, 일 레, 일 레벨만 할게요.
네.
끝.
아닌데.
예.
철곡갱이 있었는데, 철곡갱이.
내 거인 것 같았는데.
횃불도 여러 개 있었는데.
이래.
어, 너 왜 안 때려지냐?
빨리래. 나 겜보 아니래.
호빵형, 호빵형.
저 철곡갱이 주세요.
저, 저, 저 철곡갱이 있어요.
어?
일회용, 일회용.
오케이.
웬 일회용?
일회용 두 개.
오빠. 오빠이.
저 더 있었던 거 같은데 아닌가.
수구려. 줄 테니까 수구려. 드려 빨라.
아, 예.
드려.
예, 저
우와, 이거 멋있다.
드려. 어.
저 다이아검 저거 내 거 같은데.
자.
저 다이아검.
도망쳐!
어, 어. 어, 어, 예, 됐다.
응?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앙골라스야! 우리 앙골라스가 피를 흘려요.
앙골라스야, 안녕.
앙골라스.
앙골라스야. 마이크가 날 괴롭.
맞고 싶다고?
나갈게요.
아.
나갈게요. 저는 광물 들어갈게요.
에이.
야, 우리 철곡갱이 저기요 마이크야. 나 진짜 광물 들어갈 테니까 철곡갱이 좀.
나도, 나 이거 필요해. 나도 광물 캐야 돼. 니가 광물 캐라며 나보고.
어, 너 두 개나 있잖아.
나 하나 있는데?
어? 뭐지? 어, 여기 새거 하나 있는데? 누가 만들었지?
아, 내가 너한테 만-, 내가 너 만들어준 거.
오케이, 돌 갖고 갑니다.
아싸, 효율.
오, 야, 나 검했다. 인첸. 아, 맞다. 레벨 삼십 찍어야지.
어, 레벨, 레벨 일짜리 하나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래서 빨리 보자.
야, 지옥에, 지옥에 아직 석영 있어?
음. 어, 좀 돌아다니면 있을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돌아다니다 보면
석영 있었는데 멀리 가다 보면 있어요.
석영 있었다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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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멀리 가다 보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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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인챈트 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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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음, 음, 음.
응? 응?
설마 철곡갱이의 인챈트에서 효율 일?
왜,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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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맞냐고.
응?
맞아?
응?
어, 어, 에, 택배, 택배 갖고 왔어.
아, 때리지 마봐. 맞아, 맞아? 응?
왜?
응? 왜, 왜, 왜?
어, 뭐, 아니, 나 택배 받고 왔는데, 택배 보니까, 파이랑 몽쉘이랑 뽀또 있는데 먹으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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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먹지 마. 어?
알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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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맛있어.
응, 응.
나 지금 피 다섯 칸 남았거든. 죽고 싶어!
자, 여러분. 난 또 마이크 인챈트 잘못 뜬 줄 알았네. 난 또 죄송하다 하길래 난 또
아, 호빵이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뭘 한 번만 해?
고- 철곡갱이 인챈트 일.
안 돼.
일 레벨.
안 돼.
어? 일 레벨 방금 했는데 효율이 떴어, 효율 일.
아,
야, 그 짜리로 계속 모아가지고 무기 인챈트 하겠다.
저 이십구예요.
그니까 레벨 일만.
금방 모아요.
아, 죽어유. 다 죽어유.
어, 누구, 누구지? 어, 머니 형 어디 가지?
아,
아,
어, 어, 차, 차차가, 차차가,
우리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와우.
차차.
<clears throat>
자, 템 어째서 템 먹었지?
먹었어, 먹었어요.
타 죽었는데 어떻게 먹었어?
아,
죽었는데 있는
불타오르는 건 다르다.
어. 용암, 용암에 빠졌지 누가?
그리고 머니는
마이크가.
뭐가요?
마이크가 일 일차 때 용암에 빠져서.
첫날에
안 죽잖아요. 아까는 배고파서 죽은 거고.
근데 마활 떴다는 게 자랑 괜찮음. 마활 떴으니까.
그렇지. 내가 삼십 렙 쩔었지.
횃불이 없다. 횃불. 어, 뭐야? 야! 뭐였지? 왜 내가 여기 세톰돼 있지? 본
그리고 머니는 말이 없지.
오래 걸려.
G, G.
G 쥐가 한 마리가 쥐가 두 마리가. 미안.
아, 재밌다.
아.
재밌지?
웃어줘야지.
아, 아하하하.
하하하, 우, 하, 재밌다.
배꼽을 쳤습니다.
아하하.
아, 백, 내 어디 갔지?
배, 배, 배꼽을 쳤,
아하. 왜 이게 왜 웃긴 거야? 왜?
재밌어요.
내 배꼽 어디 갔지, 펑?
아하. <laughs>
<laughs>
내 배꼽 어디 갔지, 펑? 내 배꼽 펑.
크리퐁, 난 크리퍼다 퐁.
오늘 할 일을 근데 우리 맨날 이거 할 때요.
예.
어, 차차의 농장을 찾았다.
할 일 안, 그러니까 오늘, 오늘 할 일을 안 하고 그냥, 그냥 내키는 대로 하는 것 같아, 우리.
맞아. 아, 나, 나, 차차야, 너 뭐 하고 있었지?
이거 먹어야지.
네?
너 뭐 하고 있었지, 차차야?
차차 농장이,
저 광질.
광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호빵이가 우리 할 일을 정해줘야 된다.
나 농장 가야 되는데, 마이크랑 차차.
아니, 우리 다 할, 네가 오늘, 오늘 뭐 해야 할지 최종적으로 알려줘야 된다.
여, 여기,
오케이. 마이크, 차차, 광질.
차, 음,
아니요, 그거 말고요.
그리고 니코는,
아니, 오늘 최종적으로 뭘 해야 된다고요. 어떤 걸 알려줘야죠.
잠깐만, 여기 있잖아.
응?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잖아. 누가 이 층 집을 짓는데?
와우, 내 생각에 머니 같다, 머니.
아,
어, 이 층 집을 짓는데, 저 나무를 써가지고, 목재도 안 쓰고, 그냥 생나무를 써가지고, 하는데 누군지 볼까?
와, 나무 아까운데?
어, 차차, 차차.
잠깐, 닉네임이 M으로 시작하니?
누군지. 잠깐만, 누군지 볼까?
M으로 시작하니?
어, 내가 차차 농장을.
잠깐만, 튀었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머니 같은.
방구가 헛기침한 것 같은데 그 사람 아니야?
<laughs> 머니 같은데. 아닌가?
아, 석영 필요해, 석영, 석영?
이거, 이, 이 층 만들 필요가 없는데?
아니야, 근데 이제 우리 알고 보면 아니다. 우리 근데 한 번도 여기 상, 게임상에서 잡은 적이 없다.
아,
양이 별로 없잖아. 양 잡은 사람. 양털 있는 사람.
나 양은 많이 봤는데.
어?
야, 이제 많던 철도 이제 없어졌다?
레알요?
제가 다, 제가 몇 개 갖고 있음. 사십 개.
사십 개나?
<laughs>
많다.
어쩌다 보니까.
야, 우리, 우리 이러자.
많다.
오늘은 한 명한테 다이아 갑바 몰아주게 하자.
음, 최우는 뭘 해야 돼요? 한 명한테?
어, 일단 있는 다이아로 다이아 갑바 세트로 하나 맞추고, 한 명 맞추고.
그러면 대신 세트를 맞추는데 쓰면 안 되는 게 내구성이 달기 때문에 만들기만 해.
어. 아, 맞아. 일단 만들기만 할까?
아, 그럼 일단
와, 소가 몰려든다.
그럼 오, 야.
이리와.
야, 머니, 머니랑 나랑 활 잘 떴나?
눌려.
아니면 뭐지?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일단 검은 필요 없어.
너랑, 아니, 일로 와봐.
나는, 나는 갑바만 맞춰주면 돼.
너랑, 어,
다이아 갑바만.
알았어.
분가분가해.
뭐야, 증식 뭐야, 증식.
다이아, 다이아 쓴다.
증식 이거 분가분가.
아, 오케이. 어, 뭐라고?
뭐라고?
분가분가.
니코야, 너 왜 농장 가 있어?
저 갑자기 머니 형이 뛰어나가길래 따라 보니까 머니 형은 없고 여기 농장에 있었어요.
음. 음. 네, 얘들아, 머니가 지금 제일 뭐 하는지 궁금하거든?
지금 먹일동, 먹일동, 먹일동이잖아, 먹일동. 세 번째, 세 번째.
여기 벽, 여기 이 층 집 벽 한 면이 완성됐거든?
<laughs> 언제, 언제.
나 없는 사이에? 응, 나 없는 사이에 완성됐거든? 뭐지?
동일 번쩍, 서일 번쩍, 먹일동.
음,
어, 애기 한 명 나타났다.
아니, 너무 집중하고 있어서 말이 안 나오네.
얘들아, 게임을 집중, 이거는
미션 임파서블?
누가 방금 미션 임파서블인.
임 아니야? 미션 임파서블?
아, 참.
임, 임파, 임파 아니야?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아니야? 아니야, 미션 인인가?
이미지 임.
이미, 이미죠.
임, 임, 임.
임, 임, 임.
아.
파서블.
얘들아, 나 이거 다이아가 개적네?
다이아 몇 갠데 우리 지금?
이십구 개로 다 만들었거든? 이게 딱 몇 개냐면, 어?
어? 우리 뭐라 삼십 아니야? 삼십육 개 아니었어 우리?
아, 몰라. 누가 다섯 개 가져가는데?
음?
이거 다이아 모자랑 갑바랑 바지 만들고 이십구 개 끝났어.
<laughs> 다 만들냐 벌써?
아우. 어, 야, 이거. 야, 이거 대박인데?
그거 내가 만렙 되면 한번. 아, 지금 레벨 십삼이거든 나 벌써?
아.
마이크야, 너 요즘 안 뜨더라, 인챈트.
아니야, 잘 떠.
기분 탓인가?
나 마활 뽑. 근데 솔직히 마활 뽑고 운이 없어지긴 했어 지금.
아, 나 뜨겠.
<laughs> 아니면 다시 생길 거야.
그렇구나. 그래, 믿을게.
오케이, 날 믿어봐.
어.